오늘 정말 충격적인 경기 결과가 나왔는데 일단 오늘 경기에 이 칠 대 영이라는 스코어가 만들어졌던 전술적인 포인트가 어떤 게 있었냐면요. 각포의 기용이 리버풀의 성적이 백 퍼센트 달라지는데 엄청난 기여를 하고 있죠. 누네스가 원래는 중앙, 각포가 왼쪽 측면 공격수였잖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 누네스도 뛰어들어가고 살라도 뛰어들어가니까 이게 동선이 겹칠 때가 많았어요, 서로. 그래서 클롭이 최근에 바꿔준 포인트가 각포와 누네스를 바꿔주는 거였죠. 오늘 경기에서 이 포인트가 완벽하게 발휘가 됐습니다. 오늘 경기 보시면요. 맨유도 베호르스트와 래시포드를 최전방 투톱으로 내세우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왼쪽 측면 공격수로 세웠습니다. 래시포드가 리버풀의 뒷공간을 공략한다 라는 거였고요. 동시에 베호르스트가 내려와서 파비뉴를 압박한다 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맨유도 이 중원 싸움에서 지지 않기 위한 전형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각포가 내려오면서 리버풀이 한 명 더 중원 싸움에 참여를 한 형태가 되죠. 그리고 이때 누네스와 살라가 전방으로 뛰어들어가는데 여기서 맨유 입장을 생각해보면 맨유가 되게 애매한 상태에 빠지게 돼요. 왜 그러냐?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나 바란이 각포를 따라 내려오면 이때 살라나 누네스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니까 이 두 선수의 스피드가 무서워서 수비수가 따라가질 못합니다. 그러면 각포가 내려가서 중원 싸움에도 가담하고 여기에 더해서 공격의 연결고리가 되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리버풀의 정말 전성기를 이끌었던 피르미누, 살라, 마네의 라인을 각포, 누네스, 살라 라인으로 바뀐 거거든요. 피르미누가 했던 역할을 각포가 그대로 하는 거예요. 이 장면 보시면 각포가 내려오면서 볼을 받아주고요. 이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각포를 따라 내려오죠. 그런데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따라 내려오니까 이때 맨유의 수비 라인에 공간이 발생하고 여기서 살라와 누네스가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올라온 공간으로 살라와 누네스가 뛰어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맨유 입장에서는 각포가 내려와서 플레이를 해도 각포를 따라 내려오기가 굉장히 애매해져요. 그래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요. 살라가 내려와서 볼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각포도 내려와서 플레이를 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맨유의 중앙 수비수가 각포를 따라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따라 올라가게 되면 이 공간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공간이 발생할 때 살라가 침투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반대편에 있는 누네스가 침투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무서워서 각포를 따라서 내려가지 못하죠. 그러니까 살라가 볼을 받아서 각포에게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각포가 볼을 받은 이후에 뛰어들어가는 누네스에게 패스를 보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맨유 입장에서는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각포를 따라 내려가면 누네스와 살라가 수비 뒷공간으로 침투하고 따라 내려가지 않으면 각포가 내려가서 중원 싸움에 도움도 주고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도 하고 어, 이게 오늘 경기의 정말 큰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득점 장면도요. 이런 장면이 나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베호르스트가 내려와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베호르스트가 파비뉴를 마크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서는 카세미루가 엘리엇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버풀은 핸더슨이 중원에 있고 여기에 더해서 각포가 내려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프레드가 순간적으로 각포와 핸더슨을 둘 다 마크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리버풀의 빌드업 장면을 보면요, 굉장히 영리해요. 파비뉴가 자신이 막혀 있으니까 앞으로 전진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진하게 되니까 베호르스트가 뒷걸음질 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뒷걸음질 칠 때 그 공간으로 핸더슨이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베호르스트가 파비뉴가 뒷걸음질 치니까 같이 뒤로 물러나고 있고 이때 핸더슨이 내려가서 볼을 받고 있어요. 다른 각도로 보면요, 중간에서 프레드가 내려가 있는 핸더슨을 압박하는 것도 아니고 뒤에서 내려오고 있는 각포를 압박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애매하게 서 있어요. 두 명을 마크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설프게 서 있는데 이때 각포가 지금 비어 있으니까 순간적으로 뒤에 있는 달로가 측면으로 올라오고 있는 로버트슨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각포가 비어 있기 때문에 각포를 압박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 각포가 내려온다는 개념부터 맨유의 수비가 순간적으로 무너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리버풀은 측면에 이제 달로가 로버트슨을 따라가지 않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로버트슨에게 패스를 뿌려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로버트슨이 볼을 잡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달로가 뛰어나오는데 그 뛰어나오는 공간으로 각포가 내려가 있다가 다시 전방으로 뛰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부랴부랴 뒤에 있었던 프레드가 이제서야 각포를 따라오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로버트슨이 볼을 잡고 뛰어들어가는 각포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넣어줬고요. 여기서 맨유의 수비 라인이 무너졌고 이때 각포가 볼을 잡아서 바란을 완벽하게 무너뜨린 다음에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반전에 나왔던 득점 장면도 애초에 각포가 내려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맨유의 압박 라인이 무너지고 그 무너지는 과정 속에서 각포의 득점이 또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오늘 각포의 움직임이 리버풀의 축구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요. 이런 장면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이 장면도 보시면요, 각포가 순간적으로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때 엘리엇과 파비뉴, 핸더슨까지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중원에서 맨유의 세 명의 미드필더 라인과 리버풀의 네 명의 미드필더 라인이 붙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 카세미루가 자신의 앞쪽에 있는 각포를 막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달려나가면 뒤에 있는 엘리엇이 비게 되죠. 그래서 리버풀이 너무나 쉽게 각포가 아놀드, 아놀드가 엘리엇에게 패스합니다. 그러면서 또 엘리엇이 볼을 받게 되고요. 엘리엇이 볼을 받은 다음에 다시 뛰어들어가는 각포에게 리턴 패스를 건네주죠. 그리고 카세미루는 올라가 있다가 순간적으로 각포에게 뒷공간을 내줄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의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각포가 내려와서 하는 플레이가 이 두 팀 간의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 시발점이 됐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오늘 득점 하나하나 장면들을 보면 계속 여기서 무너져요. 각포의 좋은 점이 그냥 내려와서 빌드업에 가담한 것뿐만 아니라 앞쪽에서 압박을 너무나 잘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각포가 기본적으로 맨유가 후방에서 볼을 잡을 때 압박을 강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맨유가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볼을 잡을 때 각포가 강하게 압박을 걸고 있어요. 그리고 이때 각포가 올라가니까 엘리엇이 한 칸 올라와서 카세미루를 마크하고 있죠. 각포가 원래 카세미루를 마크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맨유 입장에서는 카세미루를 거쳐가는 것이 불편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옆으로 패스를 돌리죠. 엘리엇이 올라와서 카세미루를 대신 압박해주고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측면에서 볼을 잡을 때 다시 각포가 앞으로 뛰어나갔다가 뒤로 돌아오면서 카세미루를 압박하고 있고, 엘리엇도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를 압박하러 갔다가 다시 뒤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엘리엇과 각포의 이 수비 복귀가, 수비 복귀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순간적으로 측면에 있었던 루크쇼가 카세미루에게 패스할 때 패스 미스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볼이 끊기니까 볼이 끊긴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공격이 시작돼서 순간적으로 살라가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모습을 파비뉴가 잘 받고, 여기서 살라의 크로스, 맞고 나온 볼을 엘리엇이 크로스, 누네스의 득점까지 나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오늘 경기 각포가 오늘 경기에서 이 리버풀에게 줬던 장점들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첫 번째는 중원으로 내려와서 중원 싸움도 해주죠. 그리고 중원으로 내려왔을 때 공격의 연결고리도 역할도 해주죠. 전방에서 전방 압박도 해주죠. 심지어는 이 장면도 보시면 각포가 전방에 있다가 내려와서 압박을 하니까 순간적으로 리버풀의 미드필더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각포가 압박을 해서 결과적으로 맨유의 볼을 빼앗아내는 데 성공을 하죠. 수비적으로도 계속 올라갔다 내려왔다 엄청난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결정적인 게 어떤 게 있냐면 후반전으로 갈수록 어떤 게 있었냐, 이 각포의 기동력, 각포의 기동력을 활용한 리버풀의 전술이 백 퍼센트 통하는 동시에 맨유가 이번 시즌에 특히나 월드컵이 끝나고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일정이 안 좋은 팀이 맨유거든요. 월드컵이 끝난 다음에 지금까지 주중에 있는 경기가 없었던 적이 없는 팀이 맨유입니다. 단 한 번도 주중 경기를 빼, 빼놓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매 경기 이제 주말 경기, 주중 경기 반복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맨유의 체력적인 부분들이 후반전으로 가면서 엄청 떨어졌는데 떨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고 있는 상황에서 라인을 무리하게 올리면 뒷공간이 열리고 뒷공간이 열릴 때 각포가 또다시 공격의 연결고리를 너무나 잘해줍니다. 이런 장면이 그래서 나왔죠. 이건 이제 세트피스 상황이었는데 맨유가 공격하는 상황에서 라인이 많이 올라와 있었는데 이때 볼을 끊어내서 앞쪽에 있는 각포에게 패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옆에 있었던 살라와 누네스가 공간으로 뛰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서 각포가 연결고리 역할을 너무나 잘해주면서 볼을 잡자마자 돌아서고 그리고 뛰어들어가는 살라에게 패스를 완벽하게 넣어줍니다. 그러면서 살라가 맨유의 수비 뒷공간으로 완벽하게 뛰어들어가면서 맨유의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최근에 리버풀은 살라의 움직임이 살아났었죠. 그래서 살라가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와 만났을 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를 완벽하게 무너뜨려요. 그리고 이때 어느샌가 각포가 후방에서 패스를 보내준 이후에 열심히 뛰어 올라와서 공간으로 또 뛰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뛰어들어가는 각포에게 살라가 너무나 좋은 패스를 넣어줬고 여기서 각포가 볼을 받아서 득점으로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오늘 경기 이 리버풀의 기동력이 맨유의 기동력을 완벽하게 압도를 한 경기였다고 볼 수가 있었죠. 이 장면도 보세요. 안토니가 볼을 잡고 있다가 너무나 어설프게 볼을 빼앗겼죠. 볼을 빼앗기는 순간 어떤 장면이 나오느냐. 리버풀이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볼을 빼앗는 순간 달려나가는 선수가 벌써 네 명이죠. 그래서 정말 무섭게 뛰어나갑니다. 리버풀의 선수들이 맨유의 뒷공간으로 엄청나게 뛰어나가고 반면에 맨유는 선수들이 뒤늦게 뛰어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공격으로 올라갈 때 결과적으로 리버풀의 공격 숫자보다 맨유의 수비 숫자가 더 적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살라에게 패스가 들어갔고 살라가 볼을 받아서 득점으로 만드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반면에 맨유는 역습할 때 래시포드가 뛰어가거든요. 이게 이제 리버풀의 코너킥 찬스에서 맨유가 볼을 끊어내서 역습하는 장면인데 끊어내고 역습으로 나가는데 리버풀의 선수들이 모두 다 전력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마치 나폴리가 보여줬던 최근에 보여줬던 모습과 아주 유사하죠. 반면에 맨유는 따라서 뛰어 올라오는 선수들이 약간 늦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맨유가 역습을 하는데 리버풀의 수비 숫자가 엄청나게 뛰어들어오고 있고 여기서 래시포드가 결국에는 고립이 돼서 볼을 빼앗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이 각포의 움직임, 어마어마한 이 각포가 내려와서의 연결고리, 중원 싸움 너무나 잘해준 경기였고요. 여기에 더해서 살라의 폼도 살아났고 여기에 플러스 각포를 제로톱으로 쓰는 것에 대한 리버풀의 전술적인 동선 정리가 완벽하게 이번 경기에서 완벽하게 폭발했던 경기였고, 여기에 더해서 이 맨유의 이 체력적인 문제점들이 오늘 경기에서 쌓이고 쌓였던 게 폭발했던 경기였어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여러 가지가 겹친 거죠. 어, 이런 것들이 겹쳐서 정말 충격적인 칠 대 영이라는 스코어가 나왔다. 리버풀 입장에서는 오늘 경기를 승리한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리버풀이 스물다섯 경기를 치렀고요. 승점이 사십이 점인데 한 경기를 덜 치렀거든요, 토트넘보다. 그런데 승점 차이는 삼 점 차이예요. 그리고 득실차는 리버풀이 토트넘보다 앞서 있죠. 그렇기 때문에 리버풀이 이 덜 치른 한 경기를 승리로 가져간다면 순위가 뒤바뀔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어느새 리버풀이 한 칸 한 칸 올라오더니 토트넘의 순위를 위협하고 있고, 이게 사실은 클롭 감독이 이번 시즌에 매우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뭐 선수들의 폼도 올라오긴 했지만 클롭 감독이 어쨌든 전반기 내내 안 풀렸던 누녜스, 살라 이 두 명의 선수를 동선 정리를 어떻게든 해준 거예요. 어, 누네스가 최전방, 살라가 오른쪽에서 뛰면 둘 다 뛰어나가기 때문에 공간이 안 나오거든요. 그런데 각포와 누네스의 자리를 바꿔주니까 각포가 내려오면서 중원 싸움에도 도움을 주고, 동시에 누네스와 살라의 거리는 멀어지고, 여기에 더해서 누네스와 살라가 뛰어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창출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클롭 감독이 어쨌든 전반기는 매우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했지만 리버풀의 순위가 올라오는데 클롭 감독의 전술적인 역량이 매우 중요하게 발휘가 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이제 맨유는 불과 지난주에 리그컵 우승을 하면서 정말 좋은 흐름을 타고 있었는데, 이제 맨유 입장에서도 문제는 있거든요. 당연히 이 빡빡한 일정 속에서 어쨌든 맨유의 스쿼드가 그렇게 두텁지 않다는 거. 맨유가 늘상 승리를 가져가지만 이게 늘 받는 평가가 텐하흐 감독이 후반전에 전술 변화를 가져가면서 승리를 가져온다 라는 거였잖아요. 그게 맨유에게 좋기도 하지만 안 좋은 건 뭐냐면, 그렇다는 건 맨유가 전반전에 안 좋은 경기를 펼친다는 거거든요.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를 텐하흐 감독이 전술적인 측면에서 조정을 하면서 승리를 가져온다, 이 얘기였어요. 근데 이제 그것 자체가 어쨌든 이 맨유의 약점 중에 하나였고, 스쿼드가 그렇게 두텁지 않기 때문에 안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이 결과를 얼마나 텐하흐 감독이 잘 추스르느냐, 이게 맨유에게는 정말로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